지명 당시 기아 야수진을 이끌 재능으로 주목받았던 3년차 두 선수들이 팀 공격을 주도하며 팬들을 흥분시켰다. 정규시즌 우승을 확정한 기아는 한국 시리즈 준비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2위 삼성에게 연이틀 승리하며 우승팀의 강력한 모습을 과시했다. 기아는 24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2024 신한 솔뱅 KBO리그 삼성과의 최종전에서 선발 김도현의 5이닝 무실점 호투와 김도영, 윤도현의 활약을 앞세워 7-1로 승리했다. 기아는 이미 9월 17일에 정규시즌 우승을 확정지었고 이번 승리로 85승 53패 2무를 기록해 2위 삼성, 77승 63패 2무를 9경기 차로 앞서며 리그 선두를 질주했다. 기아의 한 시즌 최다승 기록은 2017년에 87승으로 이제 2승만 더하면 구단 기록을 갱신할 수 있다. 기아 선발 김도현은 이날 자신의 경력에서 잊지 못할 최고의 투구를 선보였다. 그는 7이닝 동안 89개의 공을 던지며 3피안타, 2볼넷, 7탈3진 무실점 역투를 펼쳤다. 이전 기록인 6이닝을 넘겨 데뷔 후 첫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7이닝 이상 3자책점 이하를 달성했다. 김도현은 최고 150km, 평균 148km의 패스트볼을 구사하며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 투심을 섞어 완벽한 투구를 했다. 이어 8회에는 유승철이 1이닝을 탈삼진 2개와 함께 무실점으로 막았다. 그는 구속 상승세를 보이며 기대를 높였다. 마지막 9회는 박준표가 깔끔하게 경기를 마무리했다. 기아는 리드오프 김도영이 4타수 2안타, 2득점 1타점, 2번 타자 윤도현이 5타수 2안타 2타점 1득점, 3번 타자 박찬호가 4타수 2안타, 1홈런, 2타점 2득점을 기록하는 등 상위 타선이 맹활약했다. 소크라테스는 1안타 1타점, 박정호는 1안타, 변우혁은 1안타 2볼넷으로 힘을 보탰다. 반면 삼성은 이날 1군 데뷔전을 치른 김대호가 4이닝 동안 7피안타, 1피홈런, 2볼넷, 1탈3진, 6실점, 5자책점으로 1군의 벽을 실감했다. 그의 최고 구속은 145km였으며 포크볼과 슬라이더 등을 구사했으나 결과를 얻지 못했다. 두 번째 투수로 나선 최채흥은 2이닝을 무실점으로 잘 막았고 김윤수는 8회 무사만루 위기에서 2이닝 1실점으로 선방했다. 삼성의 타선은 전체적으로 무기력했다. 디아즈가 2안타, 김성윤이 1안타를 기록했지만 팀은 4안타에 그쳤다.
백업 선수들의 타격 부진이 두드러지며 광주 2연전에서 연패를 기록했다. 기아는 김도현의 호투로 쉽게 경기를 풀어갔다. 1회 소크라테스의 적시타와 상대 실책으로 2점을 선취한 기아는 2회 윤도현의 2타점 2루타로 4-0으로 리드를 벌렸다. 이어 4회 박찬호의 투런 홈런으로 점수차는 6점이 되었다. 이후 타선은 잠잠했으나 김도현이 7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으며 경기를 여유롭게 마무리했다. 반면 삼성은 백업 선수들이 무기력한 경기를 펼치며 광주 원정 2연전을 모두 패했다. 40-40 도전에 나선 김도영은 아쉽게도 이날 홈런을 추가하지 못했다. 이미 도루 40개를 달성한 그는 홈런 2개만을 남겨두고 있었다. 1회 첫 타석에서 좌전 안타, 2회 중전 안타를 치며 좋은 타격을 보여줬으나 이후 유격수와 우익수 뜬공으로 물러났다. 마지막 8회 타석에선 무사만루 찬스에서 중앙 담장 앞에서 잡힌 희생 플라이로 끝났다. 국내 선수 최초로 40홈런 40도루를 목표로 하는 김도영은 이날도 리드오프 역할을 맡았다. 그는 전날 홈런 1개와 도루 1개를 추가하며 38홈런 40도루를 기록 중이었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도루 40개를 달성한 만큼 앞으로는 도루 시도를 자제할 계획을 밝혔다. 한편 전날 3안타를 기록한 윤도현은 이날 2루수로 선발 출전했으며 감독은 그가 남은 경기에서 3루수, 2루수, 유격수 역할을 소화하며 한국 시리즈에서 수비 준비를 평가할 것이라고 말했다. 고종욱과 김호령도 선발 라인업에 포함됐고 변우혁이 1루수로 출전했다. 선발 투수는 시즌 34경기에서 3승 6패 3홀드, 평균 자책점 5.43을 기록한 김도현이었다. 이번 경기는 그의 정규 시즌 마지막 등판이었다. 김대호는 경기 전 1군에서 던질 수 있어 기쁘다. 긴장되지만 설렌다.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성적을 기대한다. 슬라이더와 스플리터로 타자들을 막고 공격적인 투구를 할 생각이다. 오늘도 자신 있게 타자들과 승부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전날 갑작스러운 어깨 통증으로 선발 출전이 취소됐던 우완 황동재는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판명됐다. 박 감독은 경미한 염증이라며 선수 보호 차원에서 1군 엔트리에서 제외했다고 전했다. 이날 콜업된 김윤수는 남은 경기에서 불펜으로 활용하며 포스트 시즌에서 기용할 방법을 찾겠다고 말했다. 삼성은 1회 선두타자 김성윤이 안타로 출루하며 기회를 잡았으나 김도현이 후속타를 막아 실점 없이 이닝을 끝냈다.
이어 1회 말 기아는 가볍게 선취점을 올렸다. 최근 타격감이 절정인 김도영이 좌전 안타로 포문을 열었고 윤도현이 유격수 뜬공으로 물러났지만 박찬호가 우전 안타로 1, 2루 상황을 만들었다. 소크라테스가 중견수와 우익수 사이에 떨어지는 중전 적시타로 첫 득점을 기록했다. 2사 1, 3루 상황에서는 고종욱의 3루 땅볼을 3루수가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 박찬호가 홈을 밟아 2-0으로 앞섰다. 삼성은 2회 선두타자 디아즈가 안타를 쳤으나 이성규가 병살타를 기록하며 득점 기회를 놓쳤다. 그러자 기아는 2회 2-0 리드를 유지하며 추가 득점에 성공, 경기 초반 주도권을 잡았다. 선두 타자 한승택이 볼넷으로 출루했고 1사 후 김도영이 중전 안타를 치며 1, 2루 기회를 만들었다. 이어 윤도현이 좌중간을 가르는 2루타를 쳐 2루 주자 김호령과 1루 주자 김도영까지 홈으로 불러들이며 4-0으로 리드했다. 4회 삼성은 1사 후 김영웅이 볼넷으로 출루했으나 이창용과 디아즈가 삼진으로 물러나며 김도현을 공략하지 못했다. 김도현은 시속 150km의 빠른 공과 140km대 초반 슬라이더로 눈부신 투구를 이어갔다. 기아는 4회 말 2점을 추가하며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했다. 2사 후 박찬호가 좌측 담장을 넘기는 투런 홈런을 쏘아 올리며 6-0으로 앞서 나갔다. 삼성은 5회 선두타자 이성규가 볼넷을 골랐으나 류지혁의 병살타로 다시 기회를 놓쳤다. 기아도 6회 이우성, 변우혁이 볼넷을 얻어 1, 2루 상황을 만들었지만 한승택과 김호령이 연속 삼진으로 물러났다. 김도현은 6이닝 무실점으로 막은 뒤 7회에도 마운드에 올랐다. 김영웅을 우익수 뜬공으로 처리하고 이창용을 삼진으로 돌려세운 후 디아즈에게 2루타를 허용했으나 이성규를 잡아내며 데뷔 후 첫 7이닝 투구를 완성했다. 8회 기아는 유승철이 마운드를 이어받았다. 유승철은 양도건을 우익수 뜬공으로 처리한 후 김헌곤과 안주영을 삼진으로 잡아내며 150km를 넘나드는 빠른 공으로 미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8회 말 변우혁이 좌전 안타를 치고 대타 한준수가 볼넷을 골라 무사 1, 2루를 만들었다. 김호령이 볼넷을 얻어 무사만루가 되면서 김도영에게 기회가 넘어갔다. 김윤수의 제구가 흔들리며 10개의 연속볼을 던지던 중 김도영과 풀카운트 승부가 이어졌다. 결국 김도영이 강한 타구를 날렸으나 홈런처럼 보였던 이 타구는 중앙 담장 앞에서 잡히며 희생 플라이에 그쳤다. 그 사이 3루 주자가 홈을 밟아 7-0이 되었고 기아는 더 이상 추가 득점을 내지 못했으나 이미 승기는 잡은 상태였다. 삼성은 9회 김성윤의 볼넷과 김재혁의 안타로 1, 2루를 만들었고 전병우의 투수 땅볼과 이창용의 3루 땅볼 때 1점을 만회하는 데 그쳤다.